이 퇴비는 산에서 나오는 나무 풀을 파쇄해서 미생물을 넣고 술찌꺼기를 넣습니다. 술찌꺼기가 그 미생물의 덩어리거든요. 그걸 넣어서 겨울 동안에 발효시켜서 잘 익은 퇴비가 됐습니다. 이걸 이제 뿌리에 주지요. 이게 우리가 심은 사과나무입니다. 사과에 우리가 농약을 안 쓰니까 어디 보이지? 여기 하얀 벌레 보이지요? 하얀 나비 같은 거 보이지요? 여기 잎을 갉아 먹는 거지요. 이걸 은행 잎하고 열매하고 같이 삶지?
네네.
삶아서 그걸 방제하니까 이게 다 안 오고 나무가 건강해지지요. 요거 이제 뿌릴 거지? 나무에 다 뿌려줘. 벌레 있는 것만 해줘.
다 해줘. 그래야 냄새 때문에 제가 보기에 목사님 이거 배추에 뿌려도 고라니가 안 먹을 것 같아요. 냄새 때문에.
그렇지, 그렇지. 가을에 가로수 은행나무 있는 데 가서 은행나무 열매와 잎을 잔뜩 걷어옵니다. 그걸 우리가 정리해주면 시에서는 좋아하지요. 그걸 가져다가 은행 열매하고 잎을 발효를 시킵니다.
그래서 한겨울 동안 발효시켜서 한 10대 1로 물에 타서 이렇게 씨 뿌리면은 이 은행 잎이 거기 말하자면 자연 농약이 되지요. 그래서 이제 사과 과수에 붙는 나방 벌레들이 붙지 못하고 이래 병이 들지 않습니다. 대단히 좋은 자연 농업이죠. 사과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사과나무도 이렇게 뿌려주면은 이 냄새 때문에 나방이가 붙지를 않고 병이 붙지를 않습니다.
좀만 더 박아주세요. 네, 잘 됐습니다. 그를 이렇게 묶어주시면.
느슨하게 묶어주나?
네. 한번 올라타면 그 다음부터 안 해도 되니까요. 지가 타고 올라가거든요.
이거는 자연산 머위, 산에서 흔히 나는 산나물인데 취나물 비슷하지만은 머위라 그럽니다. 이게 치매의 특효약이라고들 말합니다. 혈관을 깨끗하게 하는 아주 좋은 산나물입니다. 습기가 많은 산 비탈에 이 자생합니다. 내년에 이 머위나무를 많이, 위에는 다래나무 자라고 밑에는 머위가 나게 해서 머위나물로 먹고 다래는 또 키우고, 다래나무 밑에 벤치를 놔가지고 이 다래가 이렇게 넝쿨로 자라서 위에 하늘을 가리우게 됩니다.
그러면 그 밑에서 우리가 묵상도 하고 교제도 하고 또 밑에는 산나물 머위가 자라고 아주 우리가 꿈이 많습니다.